동차 미분 방정식을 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서 homogeneous는 균일하다라는 의미인데요. 균일하다, 동일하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 지금은 차수가 동일하다. 여기서 보시면 x와 y가 거듭 제곱된 횟수가 항마다 동일하다라는 의미라서 그래서 y분의 x 또는 x분의 y의 거듭 제곱으로 미분 방정식을 정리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좀 표시를 해 놓겠습니다. 그래서 이 x분의 y나 y분의 x로 치환을 하게 되면 다시 우리가 왼쪽에서 풀었던 분리 가능한 미분 방정식으로 변형되는 그런 미분 방정식을 말해요. 이 밑에 여기 설명을 쌤이 뭔가 덧붙였는데 요거는 지워주세요. 치환해서 변수 분리 가능한 미분 방정식이다 라고 이해하는 게 훨씬 더 문제를 푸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치환을 하면은 변수 분리 가능한 형태가 되는 일종의 변수 분리 가능한 방정식의 한 종류다, 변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reduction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정의가 그래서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y prime이 fx분의 y 또는 y분의 x 형태로 저렇게 정리가 되면 동차 미분 방정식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연습 문제 보면 동차성을 증명하세요라고 나와 있거든. 그러면 함수를 저런 형태로 정리해 주면 돼. 정리가 되니까, 이런 형태로 정리가 되니까 동차 미분 방정식입니다. 동차성을 증명했습니다. 라고 하고 문제를 풀면 돼요. 어떻게 정리가 된다는 거냐? 처음에 저 미분 방정식을 별이라고 쌤이 이름 지어 볼게요. Dy dx는 f x분의 y라고 정리가 됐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내가 저 x분의 y를 치환을 해주는 거야. x분의 y를 v라고 해보겠습니다. y는 vx가 되겠죠. 양변을 x에 대해서 그럼 미분하면 y prime이 되고, 자, 이때 v가 상수가 아니고 그냥 어떤 변수잖아요. 그러니까 v도 미분하면 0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v prime이 된다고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v prime x 더하기 v 이런 형태로 미분이 되겠죠. 곱의 미분법에 의해서. 그러니까 처음에 별식에서 좌변을 다시 써줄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처음에 시작했던 저 별식에서 좌변을 다시 써주면 이렇게 써지겠죠. V prime x 더하기 v는 fv다. 이런 식으로 해서 v라는 문자랑 x라는 문자가 변수 분리가 됩니다. V prime으로 정리를 해주면 fv 마이너스 v가 되고 여기서 다시 x로 나눠줄 수 있거든요.
이렇게 변형되는 거 알겠어요? V는 양변에 빼주고 x는 양변에 나눠줬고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우변의 모양을 보세요. V에 관한 식과 x에 관한 식으로 분리가 됐죠. 지금 요렇게랑 요렇게랑 분리가 됐잖아. 변수 분리 가능한 방정식에 대해서 마저 풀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방정식을 풀면은 V가 나오거든요. 그 V를 어디다가 대입하면 되냐면 여기 y는 vx에 대입하면은 해가 나오는 거죠. 자, 이게 무슨 말인지 문제를 풀면서 쌤이 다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11-5번 문제를 풀어봅시다. 그러니까 분모에도 1차, 분자에도 1차 이렇게 돼서 차수가 똑같으니까 뭔가 이거는 이게 치환해서 될 것 같다 라는 느낌을 일단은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별식이라고 해봅시다. Dy dx는 요거 x분의 y 더하기 1 이렇게 쓸 수 있죠. Dy dx는 f x분의 y 꼴이므로 동차성을 가지네. 그러니까 치환해서 문제를 풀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치환을 해줘요. 지금은 x분의 y를 v라고 합니다. Y는 vx이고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하면 y'는 v'(x) 더하기 v가, 그러니까 별식에서 좌변에 y' 대신에 대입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대입을 해보면 어떻게 정리가 되냐면 별식이 v'(x) 더하기 v는 v 플러스 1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그럼 v가 이렇게 소거되고 v'은 x분의 1이라고 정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 v는 지금은 변수 분리할 필요도 없이 그냥 바로 적분이 되는 형태잖아요. Ln 절대값 x 플러스 c라고 v를 바로 구할 수 있어요. 아까 시작할 때 적었던 이 y는 vx식에 대입을 합니다. Y는 vx에 대입하면 y가 어떻게 써지냐면 x 곱하기 ln 절대값 x 플러스 c라고 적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적어도 되고 아니면, 그러니까 이것도 답이거든요. 이것도 답인데 아니면 조금 더 형태를 보기 좋게 정리를 해본다면 x ln 절대값 x 플러스하고 이 c의 형태를 ln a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 식을 조금 더 간편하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X ln 절대값 ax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도 있어요. 요게 아마 답지에 있는 형태일 거예요. 지금은 x가 0보다 크다는 조건이 있으니까 사실은 절대값을 빼도 될 것 같긴 해요. 절대값 빼고 그냥 ax 이렇게 표현해도 답이 됩니다.
어쨌든 어떻게 푸는지 알겠죠? 단계가 좀 있어요. 일단은 이게 동차성을 가진지 확인해야 되고, 그 다음에 치환하고 미분해서 v를 얻어서 다시 저 y는 vx에 대입해서 답을 얻어야 되는 거야. 절차가 뭐 한 두세 단계 정도 있어가지고 이거 문제 연습을 안 하면 어떻게 풀더라 하면서 좀 어려움에 빠질 수 있겠지. 이런 형태로 변형이 되는 형태가 있는데 바로 분모하고 분자의 차수가 같을 때예요. 보시면 예를 들어서 이런 형태도 분모 분자를 x제곱으로 나누면 어떻게 되겠어? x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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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제곱 이런 식으로 각 항을 다 나누면 x분의 y로 형태를 정리할 수 있죠. 아니면 뭐 y제곱으로 나누던가. 그 다음에 여기도 내가 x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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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제곱 이렇게 나눠버리면 차수가 이렇게 같기 때문에 이렇게 x분의 y로 정리가 되는 거야. 분모와 분자를 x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fx분의 y 형태가 됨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 수업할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그래서 나머지는 이제 exercise잖아. Exercise 쌤이 쭉 가지고 와봤거든요. 한번 지금 한번 해보세요.